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적분공식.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이차함수 적분공식을 배웠잖아요. 자, 이번엔 삼차함수 적분공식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음, 자, 그럼 이차함수 적분공식 먼저 좀 잠깐 좀 살펴보면은, 자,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이게 x축과 만난 점이 알파, 베타 두 군데가 있다 이거야. 그쵸? 그때 이 넓이를 우리가 이제 공식으로 했잖아요. 그쵸? 자, 넓이 s는 자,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k 하고요. 그 다음에 폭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라는 거 우리가 했죠. 음, 잘 알려진 공식인데, 자, 이번에는 그거보다는 좀 잘 알려지지 않지만 어, 나름대로 이게 쓰임새가 유용한 건데, 음, 삼차함수에서 한번 봅시다. 삼차함수가 x축과 이렇게 세 군데서 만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알파, 베타, 감마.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자, 이 넓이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s는, 자, 요거 우리가 알고 있던 거 있죠. 그대로 씁시다. 육분의 절대값 k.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인데, 여기다가 이제 삼차함수는 뭔가가 하나 더 곱해집니다. 자, 그게 뭐냐면, 이 알파와 베타의 중점 있죠. 중점. 응? 알파 베타의 중점. 거기서부터 여기 또 다른 근 감마까지 요 길이 있죠. 길이. 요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여기에 L을 여기 L을 곱해주면 돼. 그러니까 L이 뭐냐면 감마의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자, 이것이 삼차함수 적분 공식이 됩니다. 얘가 뭐가 되는 거야? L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차함수 공식에다가 요 길이만 곱해주면 된다. 그럼 이제 증명을 해보면 되겠죠. 어, 실제로 뭐 적분하면 되는데, 자, 이 함수를 우리가 음, 에프엑스를 음, 최고차항 계수가 k고요. 근이 이제 어, x축과 만난 점이 알파, 베타, 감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자, 이거를 이제 적분하면 될 거야. 어, 해봅시다. 음, 그럼 s는 integral 음, 알파부터 베타까지가 되겠죠. 그거의 최고차항 계수 k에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그거의 dx, 요거를 계산하면 된다. 근데 이거를 계산을 할 때 좀 계산을 좀 편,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평행이동을 좀 할 텐데, 어떻게 평행이동하냐면, 자, 이걸 x축으로 만약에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x가 x 빼기 일이 되겠죠. 근데 어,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x 플러스 일로 바뀐단 말이야. 어? 어, 그걸 이용해서 얘를 원점으로 좀, 어, 이 알파를 원점으로, 즉 왼쪽으로 알파만큼 평행 이동을 하고 싶어. 음, 그러면은 이 함수가 이 x 값이 다 모두 뭘로 바뀝니까? X 플러스 알파, 어, 여기도 x 플러스 알파, x 플러스 알파. 자, 왼쪽으로 평행 이동하겠죠. 어, 그럼 그렇게 바뀌는 거니까 그거를 계산을 하면 되겠어. 그러면 이제 적분 구간도 바뀌죠. 적분 구간이 어떻게 됩니까? 영부터, 자, 이게 알파만큼 왼쪽으로 평행 이동을 했으니까 요거는 베타 빼기 알파까지 됩니다. 여기는 알파 빼기 알파로 가고요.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계수 k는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가 뭘 넣습니까? 여기다가 x 더하기 알파를 넣는다면 음, x 더하기 알파 빼기 알파니까 x가 되겠죠. x. 그 다음에 여기도 x 더하기 알파를 넣는다면 음, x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될 것이고요. 여기는 어, 마찬가지로 x 더하기 알파를 넣는다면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감마 요거를 계산하면 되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정, 이제 곱하기 꼴은 이제 어려우니까, 자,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요거를 가지고 여기 이 차식 곱한 거에다가 이제 x만 곱하면 되겠죠. 음, 전개를 다시 합시다. 자, 케이엑스는 그대로 두고요. 그럼 여기 이 차식인데 x제곱 나오고, 그 다음 요거와 요거에 더한 거, 음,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x 하고요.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한 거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감마 요렇게 하고 dx 하면 되겠네. 음, 그럼 x도 넣어줘야겠죠. K는 밖으로 뺍시다. K는 밖으로 빼고, 자, integral 음, 얘랑 얘랑 보면 x 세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차식이 되면서 계수는 똑같죠. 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감마의 x dx. 자, 이제 이제 적분만 하면 되네요. 자, 적분하면 k에, 자, 이거 x 세제곱 적분하면 사분의 일에 x 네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분의 일에 여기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그거에 x 세제곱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감마 x제곱 이렇게 되면서, 자, 그 여기다가 뭐 적분 구간이 영부터 베타 마이너스 알파까지 이렇게 되었다.
자, 이거 실제로 대입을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분의 일에, 자, 요거 넣고 요거, 요거 넣고 요거 빼는 거야. 여기에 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넣고 영을 넣은 걸 빼면 어, 뭐가 됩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네 제곱 빼기 영이니까 영은 생략해도 되겠죠. 이렇게 되네. 이제 요거 값이, 즉 x 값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삼분의 일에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에 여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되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에 알파 빼기 베타 알파 마이너스 감마 그거에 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하면 되는데, 자, 공통인수가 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들이 여기 다 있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여기 제곱, 세제곱, 네제곱 쓰니까 일단 제곱은 뽑아낼 수 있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여기다 마이너스만 붙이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을 뽑아낼 수 있다. 그래서 뽑아내고요. 그 다음에 분수도 좀 처리하기 위해서 저기 십이분의로 좀 십이분의 일을 뽑아내면, 음, 여기 이렇게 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을 뽑아낸다면, 자, 여기는 밑에가 이제 십이가 됐으니까 밑에다 삼, 위에다 삼 곱한 거야. 그쵸? 그럼 위에 삼 되고요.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 개를 뽑아냈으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하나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사 위에 사 곱했으니까 사가 되면서 요게 세제곱은 다 빠져나갔으니까 요거만 써주면 되겠네. 음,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로 맞았으니까 여기에 육, 육 곱한 거죠. 그러니까 육인데 여기 주의할 게 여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을 뽑았기 때문에 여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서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육에 음, 요거 다 빠져나가고 여기 알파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세제곱이고 여기 정리하면 일 차식입니다. 일 차식만 잘 정리해주면 되는데, 자, 알파의 계수가 어떻게 되는지 보면, 음, 알파의 계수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팔이 있고요. 플러스 팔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일 알파네, 그죠? 음, 마이너스 일 알파. 어, 베타도 마찬가지로, 베타도 마찬가지로 해보면 플러스 삼 베타, 마이너스 사 베타, 삼 베타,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감마를 보면은 감마가 여기하고 여기만 있죠, 그쵸? 여기서 음, 감마의 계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육이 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십이분의 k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에다가 음, 이 감마 이 배의 감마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래서 이게 정리하면 이게 지금 여기서 어, 십이분의 k인데 여기 이분의 일을 이쪽으로 보내고 여기를 어, 육분의 k로 맞춰줍시다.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 되고요. 이분의 일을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나누기 이 하는 거니까 감마 빼기 여기가 한꺼번에 묶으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나오죠. 자, 이게 최종 결과다. 그럼 요걸 해석을 해보니까 어, 이거는 뭐야? 이차 함수 넓이 공식에다가 요거를 하나 더 곱한 거잖아. 그쵸? 자, 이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자, 감마에서 자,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즉 알파 베타의 중점까지 요 거리가 된다. 자, 이거를 사용하면 우리는 이제 넓이를 이제 쉽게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얘가 만약에 일, 이, 사, 뭐 최고차항 계수가 일짜리. 자, 요거 넓이 구합니다. 이 넓이를 구해보면 S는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보면, 그럼 폭은 얼마야? 폭은 일이야. 일의 세제곱, 이차함수 넓이 구하듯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점 좌표가 어떻게, 여기 일 점 오잖아. 일 점 오에서 사까지. 음, 그럼 이 점 오가 되나? 이분의 오가 되나? 이분의 오. 이렇게 구하면 어, 이게 넓이가 되고요. 만약에 이 부분 넓이를 구하고 싶어. 어, 이 부분 넓이 구하고 싶으면 S 다시라고 하면, 자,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에다가 요 폭이 얼마가 되는 거야? 폭이 이가 되는 거죠. 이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 중점 좌표가 삼이잖아요. 삼. 중점 좌표가 삼이고 또 다른 근은 여기 일이잖아. 그럼 요거와 요거의 길이, 어, 길이 삼에서 일, 길이가 이가 되는 거죠. 음, 넓이는 무조건 양수로 생각하는 거야. 그치? 음, 적분한다면 뭐 부호가 반대를 넣으면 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쪽이 접하는 경우도 이제, 어, 같이 구할 수도 있죠. 한쪽이 접하는 경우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나오는데, 자, 요거는 만약에 여기가 영이고, 음, 여기가 이였다. 그럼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S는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만약에 일이라고 하면, 음, K라고 합시다. 음, 최고차항 계수가 K라고 하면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가 뭔지 봐봐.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는 베타하고 감마하고 중근이 되는 겁니다. 그쵸? 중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의 세제곱 하기, 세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중점은 여기 일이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 근, 여기 중근까지 요 길이가 일이 되는 거니까 요것이 어, 이것의 넓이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적분 공식, 삼차함수 공식을 이용하면 어, 적분 계산을 좀 간단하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